내가 왔어. 또 난 서포터의 임무에 또 충실해지기 위해서 횃불이나 들어야지. 여기 어두워. 여기 어두워서 횃불 필수야. 엄청 어두워. 얍! 횃불 어택. 크, 이 맛에 횃불 듭니다.
마을이야, 여기?
내가 너의 빛이 되어주겠어. 야, 횃불 어택. 야, 살려주세요. 횃불 어택. 짠. 어,
마을인가?
내가 너의 빛과 소금이 되리라.
아니네.
아야. 야, 아, 힘들다. 에, 상자 부숴버려야지. 놀랬지?
레벨 제한 몇 가지 있었더라, 내가.
무서워. 응?
응.
무서워.
레벨 제한 몇 가지 있어.
레벨 제한이라니?
최대 레벨.
이거 만렙 못 찍어. <laughs> 칠 회차, 팔 회차더라도 만렙 못 찍더라.
아,
만렙 찍으려면 개 노가다 해야 되는데 크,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지.
음,
무서워. 만렙은 팔백삼십육으로 알고 있다.
그렇군.
근데 보통 이제 진짜 암만 한 오 회차? 그 정도까지 해도 레벨 삼백 찍고 이제 포기하게 되지. 따로 노가다를 하지 않는 이상은 너무 필요로 하는 소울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건 뭐야?
병신.
눈이 부셔서 그런가?
어, 횃불 들고 있어가지고 응앙 하는. 여기도 이제 처음 할 때 굉장히 길이 복잡한 곳 중 하나지. 남,
아까 뭐, 아, 때려서 벽 뚫는 거 있었는데 그거 안 하고 온 거 같은데. 뭐,
여기 없어. 아직이야.
아니, 아까 나 혼자 그거 파밍하러 갔을 때.
그래? 벽을 부술 게 있었나? 몰라요. 모르겠어요. 오, 나 죽는당. 여기
응.
<laughs> 죽어라.
십 미터 나왔네.
아, 나왔어? 빨리 나왔네.
산적 세트다.
나 산적 세트 좋아.
이건 옵션 뭔데?
너를 약탈해주겠어.
뒤를 조심해.
아야. 저기 상자. 헤헤, 헤, 상자 파괴자다 내가. 에, 불태워주겠어. 으흐.
또.
짠! 가만, 가만야. 어머, 횃불 사라졌다. 젠장. 이런 어두운 곳에서 싸워야 된다니 슬프군. 여기 아예 숨겨진 아이템.
음. 생명의 가호의 반지, 이건 뭐지?
뒤졌을 때 망자화된 거 막아주고 소울 안 흘리게 해준다. 대신에 일회용이고 파괴되면 수리해야 되는데 수리 비용이 좀 많이 나간다.
음.
그리고 위급할 때 소울을 정말 흘리고 싶지 않다.
음.
그럴 때 끼고 죽으면 돼요.
근데 편법 있다며, 이것도.
응? 아니 그런 거 없는데.
뭐 수리나무 거기 처박으면 된다던데.
그거 디엘씨야.
디엘씨, 네.
야, 내 햇빛, 햇빛 때문에 공격도 못하는 새끼들 죽어라. 눈뻥 때문에 못 싸우지? 죽어라. 가입시다. 티티티. 쟤들 이제 햇불 안 무서워해.
왜?
눈깔이 팠잖아 방금. 눈이 너무 부셔서 눈을 파버렸어.
은근 낚시하네.
그 깔끔하다. 짠.
몹인가요?
쟤한테 물건을 팔 수 있고
음,
쟤한테 얻을 수 있는 독화, 구할 수 있는 독화살은 다 사는 거 추천.
왜?
독화살이 굉장히 요긴하게 쓰이거든, 투에서는. 상자 두 개.
헤헤,
이제 여기서 근력의 최강 무기인 그레이트 소드를 얻을 수 있어. 근력의 무기 중에 데미지 제일 높은 무기다, 저게.
그렇네.
아드와 깔시다.
이거보다 용기사 그게 더 약하네.
음, 그레이트 소드는 근력의 그냥 최강 무기요. 나중에 이제 양손에 그레이트 소드 이도류 들고 그걸로 이제 죽이면 데미지가 막 아우 죽입니다.
그리고 일반템이라서 강화도 쉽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음, 난 근데 모션이 마음에 들어서 안, 안, 안 쓰는 무기지만.
교환이 쓰던 거냐, 이거?
몰라? 교환이 근력했었나?
나 왜 이래 반질반질해졌어?
기름 맞아서 그래. 내가 횃불 들고 있는 상태에서 기름 맞잖아?
음,
그러면 불에 타오름. 나는. 넌 이제 불이 근처에 없어서 그냥 반들반들해졌고.
당긴다.
배가 찾아갑니다. 이 밑에 아이템. 지자. 야, one shot one kill 죽이네.
아직 살아있다는 게 신기하다.
괜찮은데, 모션?
어! 그레이트 소드 최강 무기라니까? 그냥 내 개인적으로 모션을 안 좋아한다는 것뿐.
이걸로 해야겠다. 난, 난 좋은데.
난 싫어해.
그냥 진짜 쓸 수 있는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쓰면 되는데.
너 그거 좁은 데 써봐라. 토 나온다. 상자. 겁니다. 짠.
아, 다이스트 조각도 아까 가르쳐줬는데 까먹어가지고.
어? 너 독 걸렸어.
음,
너 그거 맹독이라서 놔두면 죽을걸?
그래 보인다.
이야, 아슬아슬하게 살아. 여기 크리스탈 도마뱀 있었거든?
음,
잡는 도중에 증발했음. 나중에 여기 다시 찾아와.
음, 몰라, 그런 거.
근데 왜 증발했는지 이해가 안 되네.
에스트 조각 그거 소금탑에서 어디서 있는, 먹는지 까먹었다.
나도 모르는데. 네가 모르면 내가 어떻게 하니?
아까 니 먹는 거 보여줬는데 어디서 먹는지 까먹었음.
에이 에이. 저도 몰라요.
웬일로 상자 이름 많지?
페이크 상자. 에, 터져라. 상자 터져라.
미믹은 안 나오나?
안 나와. Mimic, 야, 그게 상자마다 다 mimic이면 씨 게임 제작자 욕 먹어야지.
원대는 본 거 같은데.
아니야, 원때 너 너랑 초반에 잠깐 했는데 mimic이 나올 리가 없지.
아니, 규현이 하는 거 봤을 때도.
아, 그래.
그래서 상자를 열심히, 상자를 조심히 여는 거지.
후반부 투는 원에 비해서 mimic 숫자가 확 줄어들었어.
나오긴 나온다는 <laughs> 소리네.
당연하지. 없을 리는 없지. 그거 쇼컷이야. 이제 가자. 보스 잡으러 가자. 뒤졌을 때 이제 저쪽 쇼컷으로 이제 가면 된다. 길을 기억한다면 말이지.
이 보스는 어떤데?
개족밥.
죽어야.
이건 그냥 혼자서도 깰 수 있다. 솔직히 내가 필요치 않을 정도로.
아, 얘 말고. 피가 난다.
출혈 효과 걸렸네.
에스츠 다 먹었다.
대회복. 그냥 회복도 아니다. 대회복이다. 무조건 풀피 채워준다.
저 아이템 있는데.
먹어. 마강 마강 두반 마강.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죽어요. 여기 여기 매달려 있는 애 보여?
어디? 어.
조심해. 잘못하면 너도 떨어지면 죽어. 그 이쪽으로 갑시다.
강화하는데도 소울 필요하죠.
응. 이 게임에 공짜가 어딨어. 뒤에 저기 오는지 안 오는지 한번 살펴보고 저기 안 온다 싶으면 다시 갑시다. 뭐야 뭐야 얘. 어?
파이팅.
어? 이 두 마리는 어디서 나왔지?
여기 밑에 있던데. 그건 니 들어간대.
그렇구만. 짠. 짠. 이 보스 너무 호구라서 나의 도움이 필요 없을 정도. 포스! 데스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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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더더! 데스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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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데스뿡! 데스뿡! 음, 데미지가 안 들어간군. 데스뿡!
호, 호구긴 호구네.
데스뿡! 음. 앙. 무서워. 화이팅! 화이팅!
부당.
내 창. 대회복! 신의 가호!
마법을 다 써버렸다. 찐찐 화이팅! 찐찐 화이팅! 찐찐 이겨라. Good. 바이바이.
이건 잘 되는데 말이야.
점공. 점공.
어디로 가야 돼? 이쪽인가?
음. 나침반 만지기 전에 상자 하나 있거든.
음,
그 상자 열고 나침반 만지면 이동. 그래서 이제 이동한 다음에 화톳불 찾으면 끝.
음,
오늘은 여기까지.
음.
아, 너무 잠 온다.